자, 도이치에서 오늘 마지막 차량이 되겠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은 두 대를 한 번에 준비했습니다. 바로 르노 삼성의 QM6 차량이고요. 하나는 인피니티사의 G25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스펙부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차량 르노의 QM6 디젤이고요. 이륜의 SE 등급입니다. 2016년 12월 27일 날 최초 출고가 됐고요. 2017년형입니다. 92,000km 실버 컬러 색상의 차량이고요. 사고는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아예 없는 영원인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부터 외관 보여드릴까요? 자, 두 번째 차량 바로 여기 인피니티사의 G25 차량이 되겠는데요. 이 차량은 좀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닛산 알티마, 많이 아시죠? 거의 뭐 동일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과 이제 좀 유니크한 그리고 좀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조금 더 안에 내장재가 고급스러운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2011년 7월에 최초 출고가 됐어요. 그리고 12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인피니티 G25 세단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요거는 좀 아쉽게도 데미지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두 대를 준비한 이유 여러분들 사실 어떤 게 마음에 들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둘 다 준비했어요. 좀 가성비로 따지면은 SUV QM6고요. 좀 나는 조금 가성비도 물론 갖췄지만 좀 빠르고 세단이지만 좀 유니크한 걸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둘 다 참 고장이 안 나는 차량이죠. 자, 두 회사는 참 인연이 깊습니다. 삼성, 닛산 두 개 회사는 예전부터 사실 이렇게 뭐 기술 협약부터 시작해서 많은 정보 공유를 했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삼성은 르노랑 같이 가고 있고, 뭐 당연히 닛산은 당연히 요것도 르노랑 같이 가고 있죠. 자, 두 개 다 얼마나 많은 인연이 있겠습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뿌리는 같은 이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QM6부터 먼저 볼까요? 네, 보겠습니다. 전면부 그릴은요, 여기 요거 포인트인가 봐요. 여기 프랑스 국적기 하는 요거를 좀 상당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두셔도 되고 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두셔도 좀 뭔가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미니가 약간 앞에 엠블럼 같은 거 이렇게 넣고 크록스 신발에다 뭐가 뽁뽁이 같은 거 꽂아놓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사실 가격 때문에 사실 저는 이걸 하는 것 같아요. 보통 QM6가 저희가 지금 보통 2천만 원대에서 많이 했고요.
디젤차 같은 경우도 보통 1,500만 원대 저희가 방송을 많이 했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 생각에 이거보다 조금 더 나는 옵션 다 필요 없고 그냥 좀 가격만 좀 쌌으면 좋겠는데, 중고차니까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그냥 쌌으면 좋겠는데, 자, 그래서 좀 1,200만 원대 준비했습니다. 1,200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펙이 나쁘냐? 아닙니다. SE 등급이고요. 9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잖아요. 예. 자, 일단 이 차량은 헤드라이트하고 이런 데 전체적으로 광택과 이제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게 돼 있고요. 타이어는 이제 기본 타이어에, 기본 휠에 타이어는 약 금호 타이어 약 한 50% 정도 남아 있는 듯 합니다. 자, 실내는요, 여기 차주분이 좀 이렇게 뭔가 때가 타실까봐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요거는 그냥 벗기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벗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S링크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시죠. S링크 딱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이렇게 쫙 보면은 뒷좌석도 이렇게 여기 뒤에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석 이렇게 딱 깔려 있어서 전차주분이 굉장히 차를 깔끔하게 쓰셨다, 이런 부분은 좀 보실 수 있고요. 바닥도 이렇게 코일 매트로 잘 깔아 놓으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 뒤에는 이렇게 좀 포인트로 이런 거 다 갖다 끼셨는데 이런 것도 그냥 쓰셔도 되고, 요거 아마 포인트 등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포인트 등을 좀 해놓으신 것 같은데 맞죠? 그런 걸 좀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 차주분이 약간 좀 젊은 분이신 것 같아요. 그죠? 젊은 분이니까 이런 걸 좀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등이 들어오네요. 요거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그리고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저 옆에 카메라인가요?
우와, 우와.
카메라가 <laughs> 들어오네요.
처음 봤어요.
네, 조금 이따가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뒤에 타이어도 역시 크루젠 타이어 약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SM6 <laughs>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DCI 디젤 모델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트렁크 매트도 이렇게 나서, 와, 차 깔끔한데요. 야, 요거 여러분들 가성비 있게 SUV 찾는 분들 요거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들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 지금 대략 한 5분 정도 지나갔을 것 같은데, 그죠? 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뒷좌석 한번 또 이렇게 옆에 전체적으로 좀 도어 트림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부르르. 삼성차다운 세련된 미적 감각이 돋보이고 있는데요. 9만 킬로고요. 키는 버튼 시동이 아니라 돌리는 키, 아날로그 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키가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옆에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죠? 와, 이런 건 좀 처음 보네요. 그죠?
신기하네.
약간 요건 좀 신기해요. 저도 저런 건 처음 봅니다. 예.
이게 방학질 때.
그런가 보네요. 그리고 여기 또 모니터가 있어요. 채널이. 이거 지금 채널이 4개가 있는데요?
우와. 우와.
예, 이건 지금 전방이고요. 예, 전방입니다. 예. 이거는 또 후방인가? 옆에 측면, 여기 또 나오네요. 예. 야, 이거 뭔가 신박한데요? 열선 시트는 이렇게 1, 2단계 되어 있고요. 야, 이게 키고 끄는 게 되나 보네요. 이렇게.
눈 아플까봐.
이렇게 끄고.
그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 카메라를 이렇게 많이 달아놓을 거면 차라리 이 카메라가 있는 around view 옵션을 <laughs> 대시보드 커버 다 돼 있고요. 네, 지금 여기는 룸미러는 좀 더 와이드한데 룸미러 눈부심 방지까지 가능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공기압하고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TPMS 들어가 있고요. 뭐 총 5가지의 ambient 색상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홈 버튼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옵션들을 또 만나볼 수 있겠는데요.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전화, 라이브 링크 들어있고요. 차량 설정 창에 들어가면은 ambient light, 시트. 자, 주차 보조 시스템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장애물 감지, 후방 카메라, 파킹 보조라고 하죠. 평행 주차, 직각 주차, 사선 주차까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주차를 잘 못하셔서 카메라 이렇게 다셨나? 그런가? <laughs> 전 이해를 이건 좀 신박합니다. 핸들은 이렇게 요거는 여러분들 일명 돌돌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 운전하기 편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돌리고 할 때 좀 편하긴 한데, 이게 또 단점 중에 하나가 사고 났을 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은 좀 가급적 뭐 불편하시더라도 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여기 달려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스티어링 리모컨이 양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쪽은 블루투스 할 수 있는 거하고, 예, 그렇죠? 이렇게 블루투스 할 수 있는 거하고요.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눌러야 돼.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laughs> 좋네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쪽에는 컵홀더 단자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센터 콘솔, 이제 글로브 박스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또 카메라가 또 있어요. 또 있어. 이건 이건 카메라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 블랙박스. 이게 좀 이렇게 잠깐 이렇게 있는데 블랙박스. 야, 이거 뭐죠? <laughs> 자, 이분 카메라 좀 이렇게 그게 있나? 네, 어쨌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 옵션이 그래도 카메라 없는 거보다 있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그죠, 피님? 있는 게 좋은 거잖아. 저것도 제가 봤을 때 카메라 저거 장착하고 하려면 못해도 기본 최소 못해도 4, 50만 원 줬을 것 같아요. 4, 50만 원. 엔진 사운드 DCI 2.0 엔진이고 이륜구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비 당연히 좋겠죠. 다음 2번 차량 바로 가십니다. 인피니티 G25입니다. 외관 아까 보셨던 것처럼 깔끔한 실버 컬러 색상이고요. 헤드라이트 그릴 전체적으로 양호한데요. 제가 요거는 일단 여기 실내 한번 보면 요것도 역시나 차주분이 진짜 깔끔하게 차 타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까 이게 찍기 전에 잠깐 봤는데 예, 여기 뭐 열선도 있고 시트도 깔끔하고, 자, 이 차는 특징이 바로 이렇게 버킷 시트로 돼 있어서 이 무중력과 버킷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도 되게 나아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좀 있고 착좌감도 되게 좋고 옆에 이렇게 사이드 쪽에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운전이 굉장히 재미있고 또 타면서도 그렇게 피로도도 많이 낮습니다. 좀 단점은요, 뒷좌석 공간이 좀 조금 좁기 때문에 이렇게 좀 좁은 차량들은 좀 가족형 패밀리 좀 세단으로서는 좀 그렇죠. 그죠? 그건 좀 그렇고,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예, 뒤에 앞에 모두 다 타이어는 이거 브리지스톤 30%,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뭐다? 후륜구동입니다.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타이어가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아마 최근에 교체를 하신 지 한 1, 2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한번 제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트렁크 공간 넓진 않습니다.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이제 설계 디자인이 이렇게 조금 스포티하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트렁크 공간까지는 할 수 없었던 게 좀 있죠. 대신에 좀 이렇게 고장 안 나고 스포티하고 또 탔을 때 뭔가 운전에 대한 재미 이런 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을 추천드리죠. 자, 외관 보여드렸으면 실내 한번 타보시죠. 부르르 이렇게 버튼 시동 되는데, 제가 사실 이 차량은 뭐 외관보다도 저는 사실 엔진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 차는 너무 너무 조용. 진짜 조용합니다. 진짜 조용해요, 여러분. 소리가 안 나. 에어컨도 꺼요. 진짜 엔진 소리도 거의 안 나. 밟아야 아, 이게 시동이 걸렸구나. 우리 아까 전에 그랬잖아. 이거 시동이 걸렸나요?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 너무 조용해. 확실히 6기통 연비 최악. <laughs> 근데 진짜 차는 빠르고 경쾌하고 진짜 타면 탈수록 참 매력은 많은 차량인 것 같아요. 근데 좀 감당 못할 유류비, 그죠? 그리고 좀 알 수 없는 뒷좌석이 너무 좁은 거, 예, 그런 것만 빼면 참 좋은 차량인데, 그죠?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되어 있고요. 뭐 빠르게 저 옵션 설명드리면 뭐 버튼 시동, 멀티미디어, 그리고 공조장치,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키도 이렇게 메인키, 스페어 키에서 두 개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습니다. 라디오, 그리고 AUX 디스크 넣을 수 있는 CD 플레이, 그리고 블랙박스하고 선루프까지. 그러니까 웬만큼 수입차들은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돼 있기 때문에 국산차랑 좀 달라서 저도 사실 이런 부분은 좀 높이 평가하고, 뭐 메모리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사실 되게 뭔가 옵션으로 추구하는 그 현대 자동차랑 기아 자동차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난 이게 다 넣었어. 너네 필요한 거 그냥 전체적으로 스탠다드하게 딱 넣어놨어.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뭐 크게 여러분들 뭐 옵션 때문에 부족하다거나 뭐 이런 거 없죠. 정말 이 차가 좋아서 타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엔진 바뀌어. 아, 진짜 이거 그냥 그런 거 있죠. 이게 살아있나? <laughs> 막 이런 생각이 정도. 6기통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6기통이 아니다. 다르다. 자, 기술과 이런 어떤 진짜 고장도 안 나고, 예, 정말 뭔가 내가 페라리, 뭐 포르쉐 뭐 이런 걸 못 하더라도 아, 이 정도는 한번 타볼 수 있지 라고 생각할 만한 오늘의 인피니티 G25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여러분 두 개 오늘 추천드렸는데요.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둘 다 마음에 안 드시나요? 어떡하지? 큰일 났네. <laughs> 하나라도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관심 있다라고 하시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대표 전화 주시고요. 할부 당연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그리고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